네, 다음 질문 주신 분은 이제 서울에서 주차가, 주차시설이 확보돼 있고 뭐 룸당 월세 관리비가 이백오십만 원 이하라고 얘기하셨고, 이제 제 채널을 많이 보셨다고 하시, 하시네요. 또 지금 사십팔 세 정도 되셨고, 이제 골프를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골프, 스크린 골프장을 운영해 보신 경험은 없다. 그래서 이걸 이제 해도 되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고, 이제 본인이 이제 골프존을 좋아한다. 근데 카카오는 골프존보다는 조금 더 우선순위에서 밀린다 라는 내용의 질문을 주시는 것 같아요. 네, 질문에 일단 답을 하면, 어, 이것은 사업이에요. 사업이다 보니까 골프존의 손님들이 이제 카카오를 이용하는 경우를 보면은 크게 몇 가지 안 됩니다. 첫 번째가 골프존의 방이 꽉 차서 골프존을 이용을 할 수가 없어서 카카오로 오는 경우예요. 두 번째는 카카오가 가격이 싸기 때문이에요. 골프존은 이만 육천 원, 이만 칠천 원, 이만 팔천 원, 삼만 원 이렇게 받는데 카카오는 만 오천 원, 만 팔천 원, 이만 원 이렇게 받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 횟수가 늘어나다 보면 그 비용도 상당히 크거든요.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요금이 싸서 오는 경우예요. 그래서 이제 질문 주신 거는 골프존 대비해서 카카오가 이질감이 좀 나서 손님들의 만족도가 떨어지지 않냐, 이런, 이런 걸로 이제 물어보셨, 물어보신 것 같아요. 맞습니다. 손님들의 만족도가 떨어집니다. 한데 점주로서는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저희가 지금 프렌즈스크린 이거를 차리는 이유는 뭐 극단적으로 이윤 추구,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것은 사업이에요. 골프존과 카카오를 비교하실 필요도 없고요. 골프존이 꽉 차고 나서 카카오로 오는 손님들의 만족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만족도 때문에 손님들이 오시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, 어, 만족도나 손님들의 불평, 불만 뭐 이런 걸 크게 생각해 버리시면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손님들의 어떤 그런 걱정하시는 부분, 기계에 대한 만족도 이런 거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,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근데 카카오가 또 좋은 점은 있습니다. 기술 부분이나 에이에스 부분 이런 게 좋고요. 브랜드 이미지도 좋아요. 그래서 그런 건 좋다. 어, 사장님이 이제 이런 프렌즈 스크린을 창업하시는 순간 이제 알게 되실 거예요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스크린 골프장을 오픈하고 나서 골프채를 잡지 않았습니다. 우리 사-, 우리 대부분의 점주님들 마찬가지실 거예요. 그래서, 어, 스크린 골프를 차리는 순간 본인이 골프를 치지 않을 거고요. 뭐 예전에 골프를 좋아했다 이런 거 다 의미가 없습니다. 어, 스크린 골프 찾아도 보지 않을 거고요. 그리고 고-, 골프존의 손님들에 대한 어떤 카카오의 낮은 만족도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. 어, 카카오의 가장 큰 약점은 그런 만족도보다는 어, 무분별한 출점에 의해서 가격이 계속 다운되는 게 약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고객 만족에 대한 걱정하시는 것보다는 주변에 카카오가 언제 생길 건지를 늘 끊임없이 분석을 하셔서 exit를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